내가 그렇게 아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.
오,
그래 그게 그렇게 삼 년 됐는데 오월 달에 이제 또 그 우리 사촌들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얘 그러는 거예요. 아, 진짜 그 형 경락 마사지가 그렇게 좋은지는 몰랐다 이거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정상적으로 회복이 된 거예요. 그 대신 이걸 음식을 좋지만 그러면 이제 뭘 하냐면 걔 보고 음식 일지 있잖아요.
와우.
음식 아침에 일어나 저녁에 잘 때까지 먹은 음식을 있잖아요.
음,
원래 그 치료하려고 하면 백 일간의 음식 일지를 쓰라 그래요. 그럼 그 사람 식습관이 나와.
아,
식습관을 못 고치면 치료하기 힘들어.
아,
그리고 얘를 한 달간 그 써왔는데 보니까 밀가루, 빵, 우유, 계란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엄청 좋아하는 거. 이걸 뭐 절제해라. 그랬더니 이제 얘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 장누수라는 게 있잖아요. 엄청 이제 관리를 잘.
감사합니다. 야, 오늘 이렇게 건강 특강을 또 아침에 들을 수 있어가지고 아침 조기 특강 이게 발, 야, 이 전문인을 만나기 이게 좋네. 이렇게 전문인 또 선교사의 특강을 들으면서 내가 오늘 또 지혜를 얻습니다. 하, 이 사람은 참 배워야 돼 이렇게. <laughs> 매일매일 매일매일 학생의 학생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배우려고 하니까 참 배울 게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르쳐줄 사람을 꼭 만나게 하셔. <laughs> 그래서 그건 뭔가요?
벌, 벌.
아, 불입니까? 아, 그 오늘 우리 우리 귀한 경락 전문인을 만나가지고 이 아침에 또 이렇게 건강 특강을 듣는 축복을 제가 누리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 보니까 주신 그런 다양한 그런 전문성이 앞으로 세계복음화에 열방선교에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귀한 전문인 선교사 되기를 축복합니다.